글로벌 증시 브리핑입니다. 뉴욕 증시는 이번 주 첫 거래일을 숨고르기 장세로 시작했습니다. 지난주까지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이어온 랠리에 대한 피로감 때문이었는데요. 전체적으로 0.5%가량 하락했습니다. S&P 500이 2200포인트는 지켜냈고요. 나스닥이 5368포인트, 다우존스가 0.3% 마이너스로 19,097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오늘의 증시 키워드는 숨차다 숨차입니다. 이 미국 중소형주는 15거래일 연속으로 상승했고 연이은 사상 최고치를 이어왔습니다. 이 투자자들은 이런 트럼프 랠리를 잠깐 오늘 멈췄는데요. 유럽 쪽에서 정치적 리스크도 있었습니다. 이 12월 4일 이탈리아에서는 개헌안 국민투표가 시행이 되는데 이 만약 부결이 된다면 5천조 원에 이르는 은행 8곳이 파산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고 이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런 리스크는 가뜩이나 불씨가 꺼져가는 세계 경제에 찬물을 끼얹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 보입니다. 이 더욱더 큰 이슈는 바로 유가인데요. 오펙 감산 선언이 현지 시각으로 30일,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협의가 난항을 겪고 있는데 불발대 시에는 유가가 10달러까지도 내려갈 것이다라는 극단적인 분석도 나오는 만큼 이 쇼크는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이 현재 상황은 이라크 석유 장관이 이 오펙에 협조하겠다라고 밝혔지만 리비아는 회동에 불참하겠다고 밝혔고요. 원래 오늘 이 사전 회동이 한 차례 있을 예정이었지만 이 사우디가 아직 사전 협의가 덜 됐다는 이유로 이 참석을 거부하면서 회동이 무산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내일 모레까지 조금 더 예의주시하면서 유가에 대한 변동성을 잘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업종의 흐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인 유틸리티주가 2% 가까이 오르는 모습이었고요. 이외에도 경기 방어주인 통신주가 0.8% 플러스로 마감했습니다. 반대로 하락 업종은 이 금융보험, 유럽에 대한 이 금융주에 대한 불안감으로 1.4%가량 밀렸고요. 이상하게 유가가 상승하기는 했지만 정유가스가 1.3% 불안감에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유럽 증시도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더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직접적인 정치적 리스크의 부담감을 받았는데요. 독일 증시 같은 경우는 1% 넘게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1,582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0.6%에서 0.9% 하락했는데요. 6,799포인트. 하지만 프랑스는 4,500포인트는 지켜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적인 달러 강세가 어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제 원달러 환율이 7원가량 하락하면서 달러당 1,170원에 거래를 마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상품 시장에서 국제 유가는 2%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라크와 이란의 협조 기대감에 2% 넘게 반등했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이라는 점 꼭 참고를 해보셔야겠고요. 금가격은 증시가 지지부진하면서 1%가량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온스당 1,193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글로벌 증시 브리핑이었습니다.